자, 여러분 오늘은 텐키리스 특집 전부 다 있습니다. 보면 깜짝 놀랄걸요? 자, 이렇습니다. 보텍스, 타입 S, 마스터키 프로 S 화 버전입니다. 키보드 좀 예쁘죠? G 프로 MSI에서 여러분 드디어 K9 클레이모 블랙 위도우 X 커세어 이제 K65 럭스 RGB 블랙 위도우 S 프로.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25개 저거 언제 다 찍냐. 근데 솔직히 말하면 와, 내가 미쳤지. 저걸 내가 왜 다 찍은데? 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 여러분 커세어 K65 벤전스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여러분 모르시겠죠? 이게 텐키리스 특집이긴 한데 이 제품은 여러분 이제 K65가 여러분 이제 지금 RGB로 나오잖아요. 럭스. 아마도 그 전 모델입니다. 쉽게 말해서 단종된 모델이죠. 지금 현재는 뭐 한국 정발 그런 걸로 구매를 못합니다. 구하시려면 뭐 해외 직구 같은 걸로 구하시면 돼요. 근데 이건 여러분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해도 가격이 얼마냐면 한 배송비 포함하면 10만원 정도 합니다. 저렴하긴 하죠. 왜냐면 커세어 브랜드를 달고 있고 K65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10만원이면 저렴하긴 하죠. 근데 LED 기능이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저는 이제 당연히 미개봉 제품을 이제 중고나라에서 싸게 구입을 했어요. 7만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하시면 보통 가격대가 얼마냐면 미개봉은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선이고요. 조금 이제 쓴 거는 중고나라 한 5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미개봉 제품 사실 거면 한번 잘 팔지도 않아요. 근데 한 번씩 근데 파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개봉 제품을 7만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7만원에 체리 적축에다가 그 다음에 커세어 이런 디자인에다가 그 다음에 커세어 브랜드 달고 있으면 괜찮지. 가성비 따지면 엄청나게 괜찮죠. 안 그런가요? 괜찮죠. 7만원 이 정도면 괜찮지. 근데 LED 기능이 없다. 아, 그게 좀 아쉽죠. 근데 솔직히 커세어 솔직히 LED가 간지긴 한데, 근데 우선은 제가 여러분 여러가지 텐키리스 제품들을 보여주려고 제가 여러분 중고나라에서 이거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와, 근데 어떻게 생겼을까? 좀 신기하게 생겼을 것 같긴 한데, 이야, 이런 식으로. 당연히 새 제품입니다. 미개봉 제품. 이렇게. 아, 근데 상판의 느낌 이런 거는 솔직히 제가 커세어 브랜드 이런 메탈 상판을 회색깔 톤을 처음 봐가지고 보통 전부 다 이렇게 검메탈보다는 일반적 블랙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검메탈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또 분리 형식이야? 아, 분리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얘 분리 형식이구나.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볼 거 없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리를 한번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야, 근데 엄청나게 가볍네요. 근데 생긴 거는 여러분 K65랑 야, 거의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K63보다는 훨씬 여러분 이 디자인이 훨씬 더 예뻐요. K63보다는 K65가. 이런 식으로 검메탈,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근데 상당히 가볍네요. 왜 이렇게 가볍냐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텐키리스 제품. 포장도 안 뜯은 커세어 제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여러분 당연히 이렇게 뭐 방향키랑 이런 식, 이런 데는 회색깔 톤으로 키캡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키캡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염료 승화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지워집니다. 뭐 스티커 붙인 것처럼 막 이렇게 되어 있네요. 키캡은 안 좋다. 그냥 ABS 키캡 같네요. ABS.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막 러버 코팅 들어가서 아주 맨들맨들한 그 엄청나게 표면이 맨들맨들한 제가 좋아하는 그 키캡은 아니고, 한마디로 키캡은 싸구려 키캡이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당연히 얘는 이중사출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히 나중에 분명히 지워져요. 이렇게 ABS, 저렴한 ABS 키캡이 들어가 있고, 이중사출도 아닙니다. 예, 표면이 보면 거칠거칠합니다, 이게 여러분. 카메라가 안 잡히네. 한마디로 보통 그래요, 여러분. <laughs> 자, 우선은 체리 적축. 맞네요. 체리 적축 맞는지 한번 확인할까? 여기 보시면 체리 적축이라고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뒤로 꼽혀져 있네요. 뭐 palm rest는 여러분 없네요. 이 palm rest 꼽는 데도 없어요. <laughs> K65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격이 비싸요. 한 제가 지금 리뷰는 아직 안 했지만 20 한 4, 5만원 정도 하는데 palm rest가 있는데 palm rest 꼽는 데도 없습니다. 옛날 버전이니까 palm rest도 아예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디자인은 이렇게 똑같이 생겼네요. 옆에 라인업이 이렇게 똑같이 생겼죠. 뭐 우선은 뭐 미끌림 방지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K 커세어 제품 중에서 미끌림 방지 고무 마킹 붙어있는 거는 K95뿐이 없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이 브랜드. 근데 가격이 얼마인데 그걸 안 넣어주니 맞죠? 그리고 USB 단자는 여기다 꼽으시면 됩니다. USB 연결하는 건 여기다 꼽으시면 되네요. 여기다가. 우선은 뭐 중요한 거는 축 느낌이니까 여러분 제가 타건감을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야, 우선은 이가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죠? 이 적축의 느낌 아시겠죠? 커세어는 적축이 유명하죠. 아, 정말 소리 좋고 좋습니다. 적축 느낌 일반적으로. 야, 소리 보세요. 야, 이게 여러분 커세어 적축이 왜 유명하냐면 다른 적축도 그렇지만 이게 이상하게 칠 때 적축인데 치는 맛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와, 진짜 좋아요. 치는 맛이 뭐 클레이모처럼. 근데 얘네들은 단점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야, 진짜 이거 특히나 이 제품 여러분 단종된 제품, 한마디로 지금 나오는 커세어 제품들이 그나마 stabilizer가 얘보다 훨씬 더 낫고요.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근데 얘는 막 진짜 옛날 제품이기 때문에 더 심하네. 야, 소리 이거 어떻게 못하냐 근데 얘네들. 보세요 여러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laughs> 진짜. 야, 거의 제가 보기에는 3, 4만원대 국산 제품보다 더 못합니다. stabilizer가 이게. 소리 보세요. 야, 이거 적축인데 시끄러워서 쓰겠냐? 들리시죠? 그러니까 이거 칠 때는 엄청 좋다. 일반적으로 위에 칠 때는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야, 좋다. 엄청나게 좋다. 야, 최고네. 근데 스페이스 칠 때마다 야, 이거 뭐 진짜 고급진 음식에, 쉽게 말하면 진짜 고급진 음식에 여러분 뭐 머리카락이 들어가는 느낌? 뭐 그 비유를 하자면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야, 요즘 나오는 제품이랑 여러분 괜찮다니까. 그나마 stabilizer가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 얘는 아직 제가 리뷰를 안 했지만 아직 뜯지도 않았습니다. 이 K95 럭스 RGB, 이건 가격이 비싸요 여러분. 24만원 이렇게 해요. 당연히 RGB니까. 이게 신제품이죠. 근데 얘 보세요, stabilizer. 야, 그래도 조금 그렇긴 하지만 엄청나게 좋아졌죠. 이 정도면 다행이지. 좋죠. 근데 야, 이건 너무했다 진짜. 그래도 신제품들은 엄청나게 개선돼서 좋아져서 나왔다 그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제품은 여러분 제가 연결을 해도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LED 기능이 아예 없어요. 그냥 진짜 일반적으로 그냥 딱 그냥 요렇게 생긴 디자인의 커세어 제품에다 LED가 완전히 다 빠져버린 이제 키보드입니다. 키캡이 여러분 아시겠지만 원래 커세어 제품은 다 좋은데 이 키캡이 여러분 안 좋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분 제가 한번 PBT를 한번 씌워볼게요. 왜냐면 이 키보드는 여러분 PBT를 씌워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커세어 제품들 LED 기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PBT keycap을 안 씌워. 보통 한영 추가 닌자 키캡이나 아니면 투명 키캡을 씌우잖아요. 보통 다른 걸 바꾼다 치면요. LED 기능이 워낙 좋으니까. 근데 PBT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LED 기능이 거의 잘 안 보이죠. 근데 요 키보드에는 PBT를 씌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없으니까. LED 기능이 없잖아. 그럼 PBT를 씌워도 상관없겠지. 축 느낌만 살리면 되니까. 키캡이 너무 안 좋아요. 그냥 진짜 완전 짜구려 ABS keycap. 이거 지워진다. 이거 긁으면 이거 제가 긁으면 이게 없어질걸요? 거짓말 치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 키캡을 여러분 제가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요 metal body에는 건메탈에는 이 키캡이 올려가 씌웠는데, 우선은 예쁘긴 예쁘네요. 근데 여러분 이게 옆에 쪽은 여러분 제가 귀찮아서 굳이 장착을 안 했습니다. 옆에 쪽 장착하면 돼요. 근데 밑에 보시면 이게 우리 한국 정식 수입되는 조그만 스페이스가 아니라 일반적인 긴 스페이스라도 얘네들 배열이 안 맞습니다. 원래 일반적인 키보드 배열은 여러분 요 네 개가 전부 다 동일해요. 요 네 개가 전부 다 이제 크기가 동일한데, 뭐 커세어 제품이나 레이저 제품들만 특히 이렇게 104키랑 이제 87키라도 배열이 조금씩 다릅니다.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달라서 밑에 쪽은 키캡 놀이가 안 된다. 근데 원래 쪽에 일반적인 커세어 제품들은 이제 여러분 레이저 제품들 밑에 쪽에 여러분 키캡 놀이를 안 해도 워낙 예쁘다 보니까 키캡이 그렇기 때문에 워낙 퀄리티 좋고, 그런데 얘는 안 되는 게 좀 아쉽네요. 근데 우선 PBT를 뭐 씌우고 한번 여러분 제가 타건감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야, 우선은 PBT가 훨씬 더 ABS보다 이제 칠 때 느낌이나 이렇게 뚝뚝뚝뚝 하는 이렇게 느낌은 정말 좋지만, 제가 생각에 stabilizer가 너무 소리가 커요. 야, 이 청축도 아니고 이 소리가 이게 뭐냐 근데. 그래서 뭐 혹시나 여러분 이 제품을 뭐 구매하실 분들은 여러분 진짜 뭐 가성비는 좋죠. 뭐 이제 뭐 좀 중고나라에 사면 7만원대 5만원대 살 수 있으니까 디자인은 K9랑 똑같고, 근데 palm rest가 K6랑 똑같고, 근데 palm rest가 없죠. RGB가 없고. 근데 위에 일반적인 축 느낌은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적축. 야, 정말 진짜 좋아요. 근데 stabilizer가 개망이다. 그냥 폭망이다. 폭망. <laughs> 폭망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차라리 이걸 솔직히 여러분 해외 직구를 10만원 주고 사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진짜 바보고요. <laughs> 그냥 중고로 한 5만원 정도 사면 모르겠지만 그런 거 아니고서 여러분 솔직히 돈을 더 못해가지고 커세어 제품들 좀 더 좋은 것들을 신제품들을 RGB 되는 거 사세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비추일세. 차라리 이거 7만원 주고 살 바에 돈 더 못해가지고 차라리 국산 제품을 사던가 좀 저렴한 국산 제품을 사던가 아니면 뭐 차라리 제가 생각에 NK108이 얘보다는 더 낫습니다. 근데 NK108은 104키니까 텐키리스 중에서는 뭐 이 가격대 7만원 정도 하면 뭐 차라리 저는 국산 제품을 쓸 것 같네요. 축의 느낌이라면 월등하게 국산 제품보다 좋지만 당연히 체리 적축에다가 또 커세어가 적축이 유명하잖아. 좋지만 stabilizer가 너무 심하지 않냐. 이거는 심한 정도가 아니라 너무 심하니까 <laughs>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K65 벤전스 한번 단종된 제품 한번 이제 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뭐 전체적인 평가는 솔직히 비추다. 차라리 요 제품 살 바에 저렴한 국산 제품을 사용하던가 tenkeyless, 아니면 돈을 더 보태가지고 차라리 커세어들 새로 나온 신제품을 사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웬만하면 커세어 제품들은 여러분 이렇게 추천한단 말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워낙 커세어 제품을 좋아하니까 커세어 제품들은 모든 라인업을 제가 전부 다 리뷰했잖아요. 그럼 커세어 제품들은 전부 다 제가 다 좋아하기 때문에 다 추천을 드리지만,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조금 돈 아깝네요. 그냥 체리 적축 말고는 뭐 디자인 빼고 stabilizer만 좀 좋았으면 진짜 엄청나게 완벽한 제품이긴 한데 가격 대비 비해서 가성비 좋고, 근데 이게 좀 아쉽다. 그런 느낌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뭐 구입을 하실 분들은 구매를 해보시면 되겠죠. 이것도 여러분 은근히 인기 많아요. 이거 중고나라에 내놓으면 금방금방 팔려요. 은근히 이거 많이 사시더라고. 저렴하니까. <laughs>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tenkeyless 특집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커세어. Stabilizer 근데 이거 진짜 얘네들 이거 좀 고쳐야 돼, 고쳐야 돼. 근데 이거는 진짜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아유.